나와 있습니다. 예상대로라면 최고의 맞대결이 펼쳐질 것이 분명한 경기입니다.
두 감독 모두 선수들에게 빠른 전개와 압박을 강조할 겁니다. 최대한 빠르게 소유권을 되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위에 동료들이 있었습니다. 열립니다.
골! 이른 시간 선제골! 팬들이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다시 보시죠. 수비수를 제치고 들어가면서 공간을 만들어냈고 결국 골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다양한 옵션이 있었는데 바로 때려버립니다. 속도, 파워, 각도 완벽하니까 막질 못하네요. 멋진 슛이었어요.
이번엔 일 대일 찬스!
골대 맞고 다시 볼이 옵니다. 볼 클리어. 크리스티안 호날두.
공격이 흐지부지 끝나버립니다.
저 선수를 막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두 골차로 앞서 나갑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 택배 크로스가 연결되면서 골이 터집니다. 키퍼가 손쓸 새가 없었죠. 완벽한 찬스를 헤더로 넣어버립니다. 크리스티안 호날두. 협력 수비로 수비에 성공합니다.
여기선 놓쳐선 안 되죠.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 팀을 구해냅니다.
슈팅 괜찮았었는데 골키퍼가 좋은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공을 멀리 걷어냅니다. 부카요 사카, 크라우치,
동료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찬스입니다.
볼 뺏기고 마네요. 좋은 선방이죠.
골 들어갑니다. 또 들어갔어요. 해트트릭. 오늘 미친 활약을 보여줍니다. 크리스티안 호날두,
인터셉트, 볼 소유권 되찾습니다. 벨링엄,
리오넬 메시, 델피에로에게 메시. 좋은 찬스입니다. 골! 골! 들어갔어요. 이 거리에서 슈팅을 허용하면 골키퍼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점수는 삼 대 일입니다. 많은 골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 울립니다.
Coming up at half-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the lucky raffle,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me draw. The number is on the back page of your programmes.
아약스 실점이 많았죠. 흐름을 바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리찬스입니다. 기회죠.
키퍼의 세이브, 공 아직 살아있습니다. 공격을 막아내지 못합니다. 결정적인 찬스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그동안 쌓였던 불안감을 없애고 역전할 수 있는 희망을 안겨주는 골입니다. 삼 대 이입니다. 누가 이런 결과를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
공격 가능한 옵션이 여러 개 있죠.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스로인으로 이어갑니다. 로베르 피레스.
골이 될까요?
코너킥을 선언했습니다. 세트피스 찬스를 살려볼 필요가 있는데요.
찬스입니다.
두 번째 득점. 수비를 따돌리며 경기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일 대일 상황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감 있게 골을 성공시킵니다. 멋진 마무리예요.
경기 재개됩니다. 스코어는 삼 대 삼. 부카요 사카. 공격을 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델피에로. 여기서 골을 넣는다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수비입니다. 덕분에 막아냈습니다. 메시. 볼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네요. 경기 종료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골입니다. 이 득점으로 우승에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모든 가능성을 열어준 그런 골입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휘슬이 울립니다. 홈팬들이 행복해할 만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When we struggle.